구독, 알림, 좋아요.
안녕하세요. 돈가는 길의 갱상도 남자입니다. 오늘 6월 24일인데 금요일이거든요. 오늘 장이 조금 괜찮네요. 일단 코스피 지수를 한번 먼저 보고 시작할게요. 코스피 지수가 지금 여기를 이탈하고 이제 반등다운 반등이 나오는데, 저항대는 아마 2400 정도가 단기 저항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자리를 뭐 맞고 또 쌍바닥을 치고 이렇게 올라와야 되거든요. 오늘 흐름이 괜찮다고 저도 아침에 보니까 좀 괜찮아서 오늘 또 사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일단은 좀 더 안전하게 확인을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보면 30분 봉상에 60선을 찍었네요. 네 번 만에 하나, 둘, 셋, 네 번 만에 찍었네요. 이렇게 되면 30분 봉은 여기 보이시죠? 이게 11선인 거, 예, 11선이고 5일선이고, 5일선, 11선은 21선 올라가서 정배열이 되려고 하고 있는데, 이런 자리를 한번 맞았을 땐 또 바로 오버슈팅가 나올 수 있는데 바로 못 올라갑니다. 또 바로 못 올라가고 이런 자리에 또 내려와야 되거든요. 내려왔다가 쌍바닥을 찍어야 되니까 오늘은 일단 관망하시고, 이제 6월달도 다음 주가 끝이거든요. 이제 그러면 또 월이 바뀌니 다음 달이 어떻게 될지를 또 봐야 되거든요. 다음 달 또 초에 시작하면 이런 양봉이 한 개 나와주면 또 상승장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뭐 워낙 많이 빠지다 보니 조금 지치는 감이 있어요. 이럴 때 보면은 최고 또 바닥이 나오고, 그 다음에 반대매매가 나오다 나오다 이제 매물이 더 이상 나올 게 없다고 볼 때 이제 진바닥이 나오는 거거든요. 뭐 그렇다고 해서 주구장창 올라갈 건 아니고, 이 이후에 반등이 나와도 그 다음 장이 이제 또 걱정이거든요. 반등 나온 만큼 떨어진 만큼 반등이 나와야 되겠지만, 이게 다 안 나오고 이러면 또 물려가 있으면 내년에 또 경기가 안 좋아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되거든요. 만약에 올라오게 되면. 그런 부분은 뭐 같이 하시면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차차 한번 말씀드리고, 오늘은 제가 종목 녹십자엠에스 한번 보실게요. 원숭이두창 관련주로 며칠 전에 제가 원숭이두창 관련 얘기하면서 녹십자엠에스가 그래도 차트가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래가지고 오늘 봤는데 많이 빠져 있더라고요. 어저께 많이 빠지고 어저께 이렇게 빠졌는지 저는 알지를 못했거든요. 제가 매매를 하는 종목이 아니다 보니 뭐 이렇게 하락 종목에 오늘 어느 종목이 많이 빠졌는지 보고 있다가 이 종목이 있길래 오늘 이 종목 한번 차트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차트 분석은 제가 개인적인 생각이 많으니 100% 맹신하지 마시고 본인이 이 영상 보시더라도 참고만 하시고 또 참고하시고 본인도 공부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제 생각이 맞는지 또 본인 생각과 이렇게 비교해서 한번 보시기도 하고, 그래야 또 차트 보는 것도 늘고 또 종목에 대한 이해도나 또 한번 더 생각해보고 나면 또 공부가 되거든요. 그렇게 공부해 가시면서 좋은 종목인지 안 좋은 종목인지도 한번 알아보시고 하십시오. 제가 얘기하는 거는 추천도 아니고 하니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자, 일단 먼저 차트를 먼저 보시면 이전에 어떤 차트, 이전에 행보를 한번 볼게요. 이전에 상향하고 24,000원 여기 추세를 계속 하향하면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내려왔는데 어느 순간 차트가 바뀌기 시작했죠. 저점이 여기서부터 저점이, 여기서부터는 고점이 계속 낮아졌는데 이제 고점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죠. 예, 저점도 높아지고 이렇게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추세를 이렇게 보거든요. 항상 종목을 볼 때 저는 이렇게 먼저 보고, 이 추세가 어떻게 형성될 거다, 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추세를 만들어가면 어떻게 만들겠다, 뭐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저만의 관점이니까. 자, 이렇게 보시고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 이전의 추세가 역배열에서 지금 여기서부터는 정배열로 바뀌는 상태입니다. 그죠? 이거는 뭐 누구나 봐도 다 아시겠지만 정배열로 바뀌고 나서 이 추세를 overshooting하는 그림이 보이시죠? 여기서부터 위추세를 타고 가기 시작하다가 여기에 피날레가 나왔거든요. 그러면서 빠질 듯 안 빠질 듯 빠질 듯 안 빠질 듯 이렇게 쭉 빠지다가 이 추세 안에 들어와 버리니까 이 추세에 갇혀버리죠.
그리고 이 추세 안에서 더 이상 힘을 못 쓰고 다시 내려와 버리는 이런 모습의 형태인데, 다시 이게 요 추세 안에 이 추세를 타고 상승을 하려는 모습이 보이시죠? 이거는 제가 얘기해서 보이는 사람도 있으시겠지만 이걸 그냥 다 한눈에 봐도 보이시는 분들은 그냥 아, 이렇게 추세가 이렇게 바뀌었구나, 이렇게 여기서 저점을 계속, 고점을 계속 낮춰가다가 여기서 저점이 높아지기 시작했구나, 이런 게 보이시죠? 이렇게 봤을 때 저는 차트적으로 분석했을 때는 이전 슈팅이 나오고 여기 앞산에 매물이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추세에서도 갇히긴 했지만 이게 제가 얼마 전에도 얘기 드렸지만 이거를 바로 넘어갈 수가 없어서 세 번, 네 번째 치고 이게 지금 네 번째 넘어가려고 하는 차트다. 저는 그렇게 봤었거든요. 그렇게 해서 다음날 갭이 뜨면 이런 자리는 파는 자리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을 거예요. 아마 15,000원 뭐 이런 자리 오면 좀 팔고 뭐 3분의 1을 파시든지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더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은 아직도 똑같거든요. 이렇게 추세가 바뀌고 이렇게 올라갈 때 저는 이제 여기서 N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갈 수 있다고 봤던 부분이긴 합니다. 근데 여기 긴 음봉이 왜 나왔을까요? 제가 아침에 뉴스를 조금 찾아보니까 이런 뉴스가 있네요. 원숭이 두창과 관계없다는데 녹십자엠에스 하루에 26%, 24% 막 오르고 이런 게 관련 없다는 뉴스를 회사 측에서 낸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주식이 오를 때는 대부분 실적이 아닌 바이오주들은 기대감으로 다 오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뉴스 저런 뉴스를 돈 주고 사고 세력들은 그 뉴스를 통해 가지고 이익을 만드는 부분이라서 뉴스를 아예 무시 못한다 할 수는 없지만 이런 뉴스가 없다고 해서 녹십자 MS가 나중에 원숭이 두창 관련주가 만약에 많이 오를 때 녹십자 MS가 안 가는 건 아니거든요. 당장은 악재로 이렇게 되는 부분이지만 나중에 뭐 원숭이 두창 관련된 우리나라 실질적인 주가 한 가지인가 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종목이 뭐 나중에 원숭이 두창 관련주다 이렇게 올라갈 때 이런 주들이 다 따라 올라갑니다. 나중에. 그거를 뭐 예로 말씀드리자고 하면 안철수 관련주 중에 안랩 말고는 뭐 대부분은 뭐 없거든요.
그런 관련주들 중에서도 안내비 그냥 딱 안철수 하면 안내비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 외에도 써니전자가 맨날 같이 다니거든요. 써니전자를 보시면 얘가 안철수와는 관련 없다고 회사에서도 몇 번이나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안철수가 뭘 하면은 안철수 따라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그게 안철수와 관련 없다고 이렇게 보도자료를 냈을 때는 이 써니전자가 하락을 악재로 반영하고 하락을 했죠. 그런데 어느샌가 또 모르게 안철수 얘기만 나오면 써니전자는 움직입니다. 그거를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뉴스는 뭐 코에 걸면 코 그리고 귀에 걸면 귀 그립니다. 상승하는데 재료, 그 다음에 하락하는데 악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뉴스에 죽고 뉴스에 사는 게 주식입니다. 이런 뉴스 하나로 회사가 망하기도 하고 회사가 흥하기도 하고 이럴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뭐 여기 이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금 마음이 편해지시려고 하면 뉴스에 너무 반응하지 마라. 일단은 차트적으로 말하면 차트는 일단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차트를 믿고 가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시나리오는 여기를 찍어야 된다. 그리고 뭐 안 좋게 얘기하면 여기도 빠질 수 있죠, 물론. 근데 제가 긍정적으로 얘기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 뉴스 때문에 빠질 종목이었다면 오르지도 않았을 겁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차트가 좋습니다. 좋은데 그 뉴스 하나로 또 이렇게 빼버리니까 개미들은 여기서 털리는 거죠. 어쩔 수 없이 세력들한테 틀릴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세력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세력이 또 올렸다가 뺐다가 올렸다가 뺐다가. 그래서 두 가지로 얘기하면 저는 이런 자리를 찍어야 되는데 못 찍고 간다면 다시 여기 빠졌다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장이 오늘 반등이 나오고 장이 좋아지기 시작하니까 돈이 다른 데로 다 몰리는 거거든요. 장이 안 좋을 때는 여기에 집중해 있던 돈들이 녹십자란다, 원숭이두창 관련주에 배팅하는 분들이 거기에 집중 포화하다 보니까 이런 종목들만 움직일 수밖에 없었던 부분이고, 그리고 장이 또 좋아지고 나니 오늘 장이 좋지 않습니까? 좋아지고 나면 그런 돈들이 다 분산돼 가지고 여기에 이제 돈이 안 오는 거거든요. 일단 긍정적인 거는 여기를 한 번 더 재차 맞았기 때문에 이 종목이 살아가려고 하면 이제 옆으로 누워야 됩니다.
요렇게 옆으로 누워 가지고 다시 여기를 탈환해야 되겠죠. 지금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다섯 번째 올라올 때는 이 저점이 이제 조금씩 높아지면서 다시 올라올 때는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아마 뚫고 올라가면서 여기를 찍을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거를 제가 뭐 당장 기간적으로 말씀드리기 힘들고, 이거는 다 세력들의 핸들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뭐 바로 빠지다가 또 다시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세력들 마음이라서 제가 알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녹십자엠에스 가지고 계신 분들은 힘내시고 완전히 끝난 게 아니니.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솔직히 이런 질병 관련된 주들은 제가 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부분도 있거든요, 솔직히. 왜냐면 장이 안 좋을 때 기승을 부리고 그 안 좋은 부분을 파고들어 가지고 세력들이 이렇게 차익을 남기는 거라서 이런 종목들은 조금 안 놀랐으면 좋긴 하겠는데, 그렇다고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도 아닌데 이렇다 저렇다 뭐 얘기하는 부분도 좀 이상하기도 합니다. 일단 가지고 계신 분들은 수익을 잘 보시고, 그리고 너무 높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는 뭐 물을 어디서 타야 되나 이런 걱정하고 계실 텐데, 좀 분산 매매 하셔가지고 이렇게 지지자리가 이탈할 때 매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런 저항자리들이 지지자리가 되잖아요. 그러면 요런 자리에서 모아가지고 올라올 때는 분명히 수익 줄 거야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그 탐욕을 좀 버리시고 조금씩 물량을 줄여 가십시오. 줄여 가셔가지고 먹을 수 있는 만큼 제가 뭐 10% 먹을 거 조금씩 나눠서 파셔가지고 현금을 지금은 가져가셔가지고 조금 더 안 좋은 장이 오면 그때 사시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올라올 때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올라갈 때마다 조금씩 파셔가지고 그래도 현금 비중을 조금 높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계속 좋은 장이 왔으면 좋겠는데, 좋은 장이 오게 되면 이런 바이오주들이 조금 힘을 쓰기가 힘들 수도 있거든요. 뭐 그렇게 되니 이런 종목들은 장 안 좋을 때 잠깐 잠깐 보시고 장 좋을 때는 더 이제 미래 성장 가치가 있는 종목들을 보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돈 가는 길에 갱상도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